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경북크리에이터 뉴스의 앵커 이태욱입니다. 네, 현재 7월 달이죠. 대학생들은 방학을 맞이했습니다. 네, 경상북도 경산시의 가장 유명한 대학교라고 할 수 있는 영남대학교 학생들은 방학 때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취재를 나갔다고 합니다. 첫 번째 소식에 이도훈 기자입니다.
뭔 촬영이야. 네, 현장에 나와 있는 이도훈 기자입니다. 네, 예상대로 학기 중과 다르게 비교적 한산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. 3만여 명의 학생들이 재학 중인 영남대학교의 학생들은 과연 방학 때 무엇을 할까요? 저 이도훈 기자는 학교 안에서 활동하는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.
저는 방학 때 학교 성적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도서관 나가지고 공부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르바이트 하거나 뭐 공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영남대학교는 방학 기간에 보통 계절학기를 듣거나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다음 인터뷰 들어보죠. 이도훈 기자. 네. 이도훈 기자가 취재 중에 영남대학교와 물아일체가 된 것 같습니다. 바로 다음 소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남대학교의 hot place라고 할 수 있는 오렌지타운 골목에 정현준 리포터가 나가 있다고 합니다. 정현준 리포터.
안녕하세요. 현장에 나와 있는 정현준 리포터입니다. 여기 영대 hot place라 해가지고 오긴 왔는데 뭐 미성년자라 술도 못 먹고 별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저기 보이는 게임방 가서 철권이나 하고 싶습니다. 제가 철권도 잘하는데 노래방도 하고 싶고.
네, 소식 잘 들었습니다. 정현준 리포터. 네, 영남대학교 학생들은 보통 방학 때 알바나 휴가나 고향에 내려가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네, 영남대학교는 참으로 다니기 좋은 대학교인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모든 소식 전해드렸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아이, 뭐야 이거! 네, 나가! 그냥 어? 뉴스 할 거야 말 거야? 어? 그게 뉴스야 그게? 그럴 거면 때려쳐! 어? 기자랑 다 들어오라 그래. 어? 이 앵커가 장난이야? 뉴스가 장난이야? 야, 너 카메라 왜 찍고 있어? 그거 안 꺼?